구글 글래스가 공개된 지 7년, VR 헤드셋 오큘러스 리프트가 출시된 지 4년이 지난 현재 2020년, 기술은 계속해서 진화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기술의 정점을 찍을 제품이 바로 AR 글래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AR 글래스는 현재는 관심이 많이 떨어지는 제품이에요. 기술의 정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왜 관심도는 현저히 떨어지는 걸까 라는 의문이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가장 큰 이유는 AR 콘텐츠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AR 콘텐츠 포켓몬고 제외하고는 이렇다 할 히트작이 없을걸요. 메가 히트를 칠만한 콘텐츠를 만들기는 힘든 상황인 거죠. 도대체 왜? 일단 게임 쪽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가장 많이 접하시는 부분이 게임 쪽일 테니까요. 게임 쪽에서는 포켓몬고라는 레퍼런스가 존재하는 상황이라 이런저런 기업들이 메가 히트를 칠 수 있는 IP를 가지고 제작을 했더라고요. 해리포터 IP를 사용해서 만든 해리포터 마법연합, 마인크래프트에서 만든 마인크래프트 어스 등 다양한 게임이 존재하지만 포켓몬고의 아성은 이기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쉽다고 생각이 많이 드는데 현재 모바일 게임 시장은 대부분 오토가 판치고 있는 상황이라 이동을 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하는 AR 게임은 플레이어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더군다나 VR과 다르게 AR의 경우 하드웨어에서도 발전이 더딘 상황이다 보니 게임이 출시되더라도 뭔가 획기적이라기보다는 포켓몬고의 아류작이라는 느낌이 클 거예요. 결국 AR이라는 기술을 소비자에게 제대로 홍보하기 위해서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두 가지 모두 진화가 필요한 상황인 거죠. 일반적인 소비자들에게는 조금 먼 기술이지만 기업들에게는 유용한 기술인 게 AR인데, 기업들이 어떤 식으로 AR 기술을 활용하는지는 위에 영상에 정리를 해놨으니까 영상 다 보시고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구글이 만든 구글글래스 이후 대기업에서 AR 글래스를 만들고 있다는 기업은 크게 들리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최근 애플이 AR 글래스, 애플 글래스를 만들고 있고 여러가지 방향성에 대한 소식들이 계속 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애플이 만드는 AR 글래스의 이름은 애플 글래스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항상 느끼는 거지만 애플은 네이밍을 참 심플하게 하는 것 같아. 애플워치만 보더라도 애플이 얼마나 심플하게 네이밍을 하는지 확인할 수 있으실 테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애플 글래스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애플 글래스는 도수가 들어간 처방 렌즈도 제공을 하며 카메라는 아예 빠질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도수가 들어간 처방용 렌즈도 지원을 한다는 점은 애플 글래스로 일반적인 안경 시장까지 한번 점령해보겠다는 애플의 포부를 볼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기본적으로 AR 글래스를 사용하는 사람이 적은 이유 중 하나가 대부분의 AR 기기가 안경을 쓰고 써야 하는 단점도 존재해서인데, 언급드린 대로 처방용 렌즈를 지원하면서 AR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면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지속적으로 쓰시는 분들에게도 충분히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요? 아, 이건 좀 오반가? 이거 말고도 사실 이유가 하나 더 있긴 해요. 이게 좀 어그로가 좀 심하잖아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잡스 형님께서 생전에 사용하시던 원형 frameless 안경처럼 보이도록 설계 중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디자인적인 호불호는 크게 없을 것 같고, AR 글래스로 보여주는 영상은 고급 3D 효과를 보여주는 게 아닌 몇 가지 핵심 기능을 만들어서 스타일을 강조하는 형태가 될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까지 알려진 걸 확인해보면 초창기 애플워치랑 상당히 비슷해요. 초창기 초창기 애플워치를 살펴보면 GPS 및 통신 기능 없이 그냥 아이폰이랑 연동해서 알림 받고 심박수 재고 딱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할 수 있었던 걸 생각하면 애플 글래스도 초반에는 동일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가격도 저렴하게 나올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가격은 499달러. 안경이라고 생각하면 부담스럽긴 하지만 AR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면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다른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면 MS의 홀로렌즈와 매직 프리드의 VR 헤드셋이 수천 달러에 달하고 VR 헤드셋의 가격이 200달러에서 1000달러 사이, 오큘러스 퀘스트의 가격이 400에서 500달러인 걸 생각하면 존나 비싸네 라는 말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안경이 아니라 AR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안경이잖아요. 아, 이것도 좀 아닌가? 참고로 별도의 카메라가 탑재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예상되고 있는 사용법은 아이폰과 연동해서 사용하는 사용법이 예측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iOS 14에 고비라는 새로운 AR 앱이 추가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아마 고비를 추가하는 것 자체가 애플 글래스를 준비하는 전초 단계가 아닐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애플은 최신 아이폰의 주변을 인식하는 초광대역 기술 기반의 U1 칩을 탑재해 새로운 애플 생태계의 밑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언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마지막으로 애플 글래스는 헤리티지 에디션이 따로 출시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에요. 어떤 재질로 만들어질지 가격이 얼마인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스티브 잡스를 추모하기 위해 만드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죠. 이전 1만 달러짜리 18K 애플워치 에디션처럼 한정 수량만 판매를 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고 잡스를 위해 생산하는 제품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아직까지 이 정도가 애플이 만들고 있는 AR 글래스, 애플 글래스의 정보예요. 애플은 이미 아이폰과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가지 액세서리를 보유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에어팟과 애플워치가 있죠. 여기에 애플 글래스까지 합쳐진다면 삼위일체? 애플워치의 정보를 애플 글래스의 디스플레이를 통해 증강현실로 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애플 글래스의 출시 일정은 2021년 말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죠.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